우리 찬송가 200장입니다. 200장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200장 찬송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인 오늘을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맞이하는 이 오늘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선물을 받고 맡겨진 우리의 인생의 길들을 성실히 잘 가꾸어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시며 명철함과 능력으로 함께 하시사 내게 맡겨진 내 인생의 이 길을 성실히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몸을 움직이고 애쓰고 노력하며 살아갈 때마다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몸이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주 성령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과도한 욕심과 무리한 생각 속에 우리 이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없도록 늘 지혜가 저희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여러 가지 근심과 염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을 어렵게 만들지 아니하도록 주 하나님께서 용기와 지혜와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질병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많이 두렵고 힘겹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몸에 찾아오는 질병을 잘 발견할 수 있는 내 몸을 살피는 지혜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도 담대하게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물리적으로 우리의 몸은 시간이 지나면 연약해져 갑니다. 젊은 날의 그 힘은 우리에게는 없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힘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늘 깨닫고 우리 몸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일일이 찾아가시어서 성령님께서 날마다 새 힘으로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질병이 온전히 치유함으로 말미암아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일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새벽길을 다닐 때마다 미끄러운 그 길 앞에서 두렵고 염려스러운 일 당하지 아니하도록 눈동자와 같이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9절부터 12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함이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4장부터는 이제 우리 생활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권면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속에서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 얘기를 하고 있죠. 형제 사랑에 관하여서요. 그 형제 사랑에 관하여서는 있을 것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뭘까요? 이미 이 신앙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일에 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하는 것이 뭐냐면 10절부터 11절, 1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조용히 자기 일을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여러분 5장으로 한번 가보시면 5장 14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고 할 때 있죠. 게으른 자들. 게으른 자들이라는 단어랑 똑같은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게으른 사람들이냐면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 표현은 너희 손으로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해 봐야죠. 왜 너희 손으로 일하라고 했을까? 그러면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고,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왜 생겼을까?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가장 큰 신앙적인 숙제가 한 가지가 있는데 주의 재림이 가까이 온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주의 재림이 가까이 오니까 주님을 맞이할 생각을 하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크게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을 한 겁니다. 아, 내일 주님 오실 건데, 오늘 주님 오실 건데, 금방 주님 오실 건데 뭐 하려고 세상에 이런저런 복잡한 일들을 해가면서 살고 있느냐, 뭐 근심 가지고 살아가느냐, 예수님이 곧 오실 건데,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뭘 안 하는 거예요? 일을 안 하는 거죠. 자기 삶을 가꾸지 않는 거죠. 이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한 거예요. 예수를 잘 믿는다라는 건, 주님을 기다린다는 건 내가 내 일상의 삶을 잘 가꾸고 있을 때에 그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요란할 것도 없다. 주님은 어느 때든지 때가 되면 알아서 주님이 오실 거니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그분을 오실 때 언제든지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생활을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권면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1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외인에 대하여, 외인이라는 말은 예수 안 믿는 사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이렇게 되어 있죠. 단정히 행하고. 단정히 행하다라는 말은, 단정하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그러면 존경을 받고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참 저 사람은 신앙생활도 잘할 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일상생활을 잘 갖고 가는구나라는 생활의 본이 되는 사람이 되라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12절에 있는 말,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궁핍하다라는 게 뭐예요? 이게 가난하지 않게 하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일을 해야 되거든요, 사람은요. 일하지 않으면 먹을 것과 그 수고의 열매가 얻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신앙생활은 다른 것이, 예수를 잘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를 믿고 뭐 하는 거냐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잘 믿고 그 예수를 힘입어서 자기에게 맡겨진 오늘의 일상을 감사하며 성실히 잘 갖고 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예수를 잘 믿는다라는 건 내게 주어진 오늘의 일상을 성실히 잘 감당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920년대에 나온 그 책 중에 프로테스탄티즘과 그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막스 베버라는 사람, 사회학자가 쓴 그런 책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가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산업사회를 가면서 보니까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사람이 있고 가난해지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기 시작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걸까? 예전에 농경사회는 대대로 그냥 지주라는 사람들이 있어서 가문 자체가 부자인 게 있고 어떤 때는 그냥 평민으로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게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산업사회가 되면서부터 가만 보니까 평범했던 사람이 부를 얻어서 부자가 되는 경우를 보기 시작하는 거죠. 야, 이건 어디서 오는 걸까? 이건 어디서 오는 걸까? 하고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가만히 보니까 미국, 영국, 독일, 네덜란드 이런 쪽에 있는 나라들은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는데 이탈리아, 스페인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큰 차이를 못 느끼기 시작을 해요. 그 차이가 뭘까 하고 가만히 보면 거기에 종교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미국, 영국, 그다음에 네덜란드, 독일 이런 서구에 지금처럼 크게 발전한 나라들을 가만히 보니까 거기에는 종교가 뭐냐면 개신교예요. 반대로 또 이탈리아 그리고 스페인 이런 쪽을 쭉 보니까 그 유럽 사회에서도 좀 덜 사는 나라거든요. 그런 나라를 가만히 보니까 거기는 캐도릭이 있는 거죠. 그러면 캐도릭과 그 개신교가 무슨 차이가 있을까 하고 가만히 또 살펴본 겁니다. 가만히 살펴보니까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시작되었어요. 성경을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 이제 미국, 영국, 네덜란드, 독일 이런 쪽은 그 마틴 루터나 또는 그 깔뱅이라고 그러죠. 칼빈이라는 사람이 종교개혁자들이 그 신앙의 어떤 패턴들을 만들어가는 걸 가만히 보니까 어허, 이 사람들은 성경을 열심히 신앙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뭘 하는 것을 강조했느냐 하면 일하고 수고하고 생각하는 것들을 강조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깔뱅주의를 칼빈주의죠. 칼빈을 가만히 그 개신교를 따라가는 사람들을 연구를 해보니까 그네들의 생각 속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그가 이제 책에서 얘기를 해요. 뭐냐면 세속적인 직업 노동을 통한 부유 획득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그냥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그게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게으름을 피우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속적인 성실한 노동은 금욕을 위한 최고의 수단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신앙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최고의 증표가 뭐냐? 자기에게 맡겨진 삶을 성실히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달란트 비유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또 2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잖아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왜 혼났어요? 여러분, 너무 적게 받아서 혼났나요? 아니거든요. 많이 받고 적게 받고는 하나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달란트를 가지고 무엇을 했느냐라는 거죠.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을 어떻게 했어요? 땅 속에다 묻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성경의 이야기들을 쭉 보면서 그 경제적 번영을 가져온 자본주의의 이 발전의 원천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프로테스탄트, 개신교에 있다라고 그 사회학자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전부가 다 맞는 거는 아니겠지만 그런 논리를 가지고 이제 파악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버라는 사람은요, 이 자본주의 우리가 살아가는 일하는 것의 그 생각들을 보니까 경제적인 체제로 자본주의를 본 것이 아니라 그것은 인간의 가치관, 그리고 생활 양식, 신념과 연관된 문화 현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본주의 체제를 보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는 건 다른 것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내게 능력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내게 맡겨진 삶을 열심히 잘 가꾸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뭐예요? 신앙이에요. 그게요. 그냥 하나님 얘기 많이 하고 늘 기도한다 그러면서 세상을 등한히 여기는 건 그게 신앙생활이 결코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교회는 예배를 잘 드릴 뿐만 아니라 세상의 많은 성도들을 교회 안에 오래 머무르게 하는 건 좋은 신앙의 자리가 아니에요. 몇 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낮에는 뭐라는 거냐면 낮에는 세상 속에서 일하면서 사는 게 우리의 삶의 자리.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개신교의 전통을 보면 신앙훈련은 다 언제 했냐면 이처럼 새벽에 했고요. 그 다음에 하루 일과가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 뭐예요? 예, 봄, 가을로 부흥회 하잖아요.
저녁에 늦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다. 그리고 다 하면은 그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하죠. 부흥사님들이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줄 아느냐 그러더라고요. 옛날 어떤 목사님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까? 그랬더니 저녁에 다 자니까 소리를 지른다는 겁니다. 자지 말라고. 그리고 찬송도 하고 막 이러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낮에는 세상에서 맡겨진 우리의 일상을 아름답게 잘 관계 맺는 거죠. 그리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어떤 친구들이 많아야 되느냐면 세상 친구들이 많아야 돼요. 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동아리 같은 거 있으면 열심히 참여하십시오. 안 믿는 사람들이 있는 자리라면 열심히 가십시오. 그것이 비록 술자리라도 좋습니다. 내가 안 먹으면 되니까요. 근데 우리는 다 절단해버리고 말죠. 다 끝내버리고 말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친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게 되겠냐고요. 우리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도록 존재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들이거든요. 그 속에서 뭘 만드는 거예요? 성실함으로, 부지런함으로 우리의 일상을 아름답게 잘 가꾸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되냐? 외인들에게 단정하게 보이는 거예요. 단정하게 보인다라는 게 뭐예요? 존경을 얻는 것이죠. 아, 저 사람은 참 저런 사람 같으면 내가 교회 다니고 싶다 할 정도의 태도를 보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부지런하여서 내 삶을 잘 가꾸어서 부지런한 내 삶의 부를 잘 축적해가지고, 그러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세상을 살다가 보면 본의 아니게 궁핍의 자리로 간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게으른 사람도 분명히 있지만 열심히 살려고 했다가 공장이 다 하루아침에 불이 난 사람도 있고, 열심히 열심히 살았는데 제대로 기회를 못 얻어가지고 부를 얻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궁핍함을 면한 그 누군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과감없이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것이 바로 부의 축적의 목적이 있거든요. 내가 가지고 먹고 살 거라면은 그렇게 많은 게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요. 그런데 누군가와 함께 나눌 생각을 가지니까 그렇게 나가는 거죠.
그 얘기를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이 궁핍할 때 복음 전도해가면서 다른 여러 가지 고린도 교회라든가 빌립보 교회라든가 에베소 교회 이런 교회들이 예루살렘의 궁핍함을 돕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원하여 물질을 나누는 일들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은요, 교회에 오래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맡겨진 세상의 일상생활 속에서 사람들을 격려하고 힘을 주고 성실하게 내 삶을 잘 가꾸어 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손으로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넉넉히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런 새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